안녕하세요. 오늘도 출근 완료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슬픈 소식을 들려드릴게요. 최근 코로나 이경보가 떴는데 그로 인해서 회사 문을 닫게 되었습니다. 안내된 것처럼 서울 경기 지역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 격상에 따라서 안전을 위해 공공시설 운영을 중단하고 있는데요. 8월 18일부터 잠정적으로 중단 예정입니다. 저는 이제 어떻게 될까요? 걱정은 많지만 일단 업무를 진행해야 되기에 저는 일을 해보겠습니다. 안녕. 일단 먹어야겠어. 집에서 가져온 던킨 도너츠 빵. 커피가 땡기는 맛이군. 대표님이랑 이야기하러 본사로 가보겠습니다.
일단 내가 그냥 다 적어놓은 거라서 뭐 별다른 거 없으면은 지금 그냥 9시, 6시 와가지고 하면 될 것 같고, 현실적으로는 공부나 이런 거 더 집중해서 할 수 있는 시간이 됐으니까.
얼마예요? 맞아요. 반석 계란 받았어요. 지금 잠깐 나갔다 왔다고 땀 보이세요? 맨들맨들한 거? 다시 업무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무사히 출근 완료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상점의 문은 닫아서 손님은 받지 않지만 여기서 저는 저의 할 일을 계속 진행해 나가겠습니다. 오늘도 파이팅! 오늘 오전에 끝내고 오후에 편집 할 일을 정리했으니 본격적인 업무를 시작해볼게요. 거리에 사람이 진짜 없어요. 날씨가 너무 덥네요. 눈이 안 떠져요. 세 마리나 있어. 이 친구들은 맨날 붙어있네요. 안녕.